반려동물의 응급상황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응급처치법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반려동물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필수 응급처치법 10가지를 소개합니다. 1. 심폐소생술 CPR. 심장 박동이나 호흡이 멈춘 반려동물에게는 심폐소생술이 필요합니다. 반려동물의 체격에 맞게 압박 강도를 조절하여 흉부 압박을 시행합니다. 2. 기도 확보. 반려동물이 기도를 막는 물체를 삼켰을 때 이를 제거하여 호흡을 확보해야 합니다. 하임리히법을 사용하여 기도를 확보합니다. 3. 출혈 멈추기. 출혈이 발생하면 깨끗한 천으로 상처 부위를 눌러 지혈합니다. 심한 출혈일 경우 즉시 병원을 방문합니다. 4. 쇼크 방지. 반려동물이 쇼크 상태에 빠지면 따뜻하게 하고 머리를 낮춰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신속히 병원을 방문합니다. 5. 중독 응급처치. 반려동물이 독성 물질을 섭취했을 경우 즉시 병원에 연락하여 지시를 따릅니다. 가능하면 섭취한 물질을 확인하여 함께 병원에 가져갑니다. 6. 골절 응급처치. 골절이 의심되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고 병원에 방문합니다. 골절 부위에 압력을 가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7. 화상 응급처치. 화상을 입은 부위는 즉시 차가운 물로 식히고 심한 경우 병원에 방문합니다. 화상 부위를 문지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8. 물림사고 응급처치. 반려동물이 다른 동물에게 물렸을 경우 물린 부위를 깨끗이 씻고 병원에 방문하여 감염을 방지합니다. 9. 눈 응급처치. 반려동물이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경우 깨끗한 물로 눈을 씻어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상태가 호전되지 않으면 병원을 방문합니다. 10. 저체온증 응급처치. 저체온증이 의심될 때는 따뜻한 장소로 이동시키고 담요로 감싸 체온을 유지합니다. 심한 경우 병원에 방문합니다. 반려동물의 응급상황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응급처치법을 숙지하고 대비하는 것은 반려동물의 생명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항상 반려동물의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하고 적절한 대처를 위해 준비해두세요.